Welcome to 견스튜디오. 구독하셨나요?
언니? 나 방송 중인데? 응. 댓글을 들어가도록 고르도록 구르도록 합니다.
무시 무시. 존나 느리네 진짜. 짜증나게 할래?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홀롤롤롤롤롤. 왜 칼날비 든 거냐고요? 평타 때릴 거니깐요.
브라움으로?
네. 심형 브라운 모르십니까? 호! 가분쿤! 있는감! 가분쿤!
아, 재수 없는 것.
<laughs> 미친놈아!
가분쿤! 답가야지.
어, 그럼 같이 가야지.
뭐야, 뭐야, 밑에 또 싸우네? <laughs> 미친놈들.
미친놈들 진짜로.
왜 저래? 아, <laughs>
어, 투수인데 거의 일 절, 이 절, 네 절, 삼 절.
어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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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언니, 언니. 응, 응, 응.
둘, 뒤, 원, 고고고고고고고고!
때려.
오, 죽었고, 잘 가고.
어, 나이스.
개꿀.
지렸고. 마, 온나. 오, 친구음, 친구음, 친구음.
까꿍. 까꿍. 뒤에 뒤에 람머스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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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람머스.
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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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들만 와, 새끼들만 와, 자식들이 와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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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까불지. 수아미 아자식들이 말이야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, 세 대, 네 대.
꾸꾸꾸 꾸꾸꾸.
응, 죽.
알겠는가?
알겠는가?
아 죽었다!
언니,
놀랍게도 이 모든 것이 알코올 한 방울 안 들어간
살려주세요!
언니,
순수함이다.
조져 이 개새끼들.
개새끼들아! 까불어!
새끼들아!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남자라면 들어와.
들어와 들어와. 뭐 들어와.
들어와, 마. 이거 우리만 재밌는 것 같아 지금. 아군 자꾸 당해. <laughs> 아프징. <laughs>
아.
아, 아, 자꾸 나야. 나이스.
오, 너무 깔끔하고.
아주 좋은 빙뽕이었어.
돈 벌어! 돈 벌어 견자희!
돈 벌어, 돈 벌어, 돈 벌어!
돈 벌어!
언니!
아!
아, 너무 강력해, 세 명은. 이 새끼들 다 조져버리겠어. 구인수, 구인수 간다세. 올해가 간다세!
아, 뭐야? 갈까? 갈까?
갈까?
갈까? 갈까? 가볼까? 볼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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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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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뒤에 뭐 온다.
어, 뭐 온다.
마, 친구 데려왔누? 와봐라. 아! 생각보다 강하군.
아, 까비 아깝다.
뭐야, 왜 얘 육 킬이야? 뭐 했길래 얘를 육 킬 만들어?
어, 얘, 얘 아, 아래 동네에서 많이 먹었고 좀 전에 이 킬 먹었어. 아, 강력하네 이 자식들.
음.
이거 우리의 최강의 적은 자르반이다.
자식들. 바로 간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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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. 새끼 마!
마! 어디 가노?
마 어디 가!
마! 어디 가노?
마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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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불었지?
친구 하나 있으니까 든든하더라.
마, 저러면 네 옆에 있으니까 뭔가 생긴 거 같더라?
자식들 말이야.
뭐야, 어디 가노?
어, 나 집에. 저기 나 뭐 두고 왔어.
가자.
그래? 어, 여기 온다, 뭐 온다, 뭐 온다.
요요요요요. 아!
아이씨, 아! 유령 무예 가면은 끝이라고.
개쓰네.
유령 무예, 어? 다 나와서 템 다 나와버렸어. 어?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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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으이.
넥서스는 터져도 탑은 터질 수가 없다.
으이.
알겠나?
으이.
오, 마, 자르반 마. 신이 났나, 지금.
아, 까비! 어, 이거 개센데? 뭐야? <laughs> 뭔데? <laughs>
<laughs>
멈춰 있는 거 뭐야?
존나 세, 지금, 어?
<laughs> 뭔데?
지금 나, 어? 건들 수 없어, 지금. 어? 개쎄네. 저기 가라고?
뭐? 늦었어.
바론이 집 물음표라고?
왜 물음표지? 어차피 다 바텀에 둘 있는데?
모르겠는데? 지금 탑 지금 가보이가 지금 저리 나대고 있는걸?
음.
왜 물음표인 거지?
음. 흠.
가자는 건가?
그거를 아, 가, 아, 가자고. 아, 거기에 누가 떨어졌다고.
롤은 모르지만 이거.
갈까?
알아서 올 거야. 새끼 이거.
씨발! 잠깐만!
어.
<laughs>
어. 어. 아깝다. 잡을 수 있었는데.
나 너무 놀랬어. <laughs> 컨셉이 너무 유치하다 보여.
<laughs>
씨발!
뭐야, 누가 혼자 먹었어? 아지르 혼자 먹었어?
와.
아, 저 용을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?
그니까.
아, 십오 레벨이네.
<gasps>
뚜뚜뚜.
아니, 개쎄!
조조다리.
아, top은 이겼는데. 아니, 이면는가.
아깝다. 우리 너무 잘했는데 맞지? 야 뭐야 너랑 나랑 어시 두 개 차이인 거 실화야 이거?
정말. 아, 뭐야.
<laughs> 아니 뭐야 이거 킬대.
뭐야, 뭐야. 뭐야, 무슨 일이야.
십 킬 십 데스 뭐야?
뭐야. 왜 따라해. 어, 뭐야.
개쩌네. 뭐야 이거? 뭐야 뭐야?
뭐야. 뭐야.
좋았어.
아니, 개 아깝다.
어 뭐야 뭔 일이야?
와, 미친. 다 놀랐어.
뭔 일인데? 오호. Good, 드디어 한 명 잡는구만.
나이스. 나이스. 오, 당해는걸.
아!
오.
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으니.
<laughs> 늘 내 곁에 있으니 말이야.
<laughs> 안돼 견자희!
죽었어! <laughs>
<laughs> 잡아줘! 잡아줘 견자희! <laughs> 나이스! 아 너무 웃기네. 어?
이걸?
어 가능 가능. 봐줘 봐줘 봐줘. 어 나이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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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 먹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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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.
Nice!
장로 먹었어 장로 먹었어 장로 먹었어.
Nice! Nice!
우리 이즈가 게임을 안 했어. 나이스. 뭐야 이거?
마. 아, 재밌겠네?
뭐야?
아, 까비.
궁궁궁궁 까비! 어 까비!
아!
오 나이스!
오! 아, 까비! 이게 장로 때문에 우리가 이게 좀 괜찮아졌네? 나이스! 오, 온다, 온다. 그들이 와.
아 나 밈.
오케이, 미셈, 미셈, 미셈. 어차피 나 십오 초임. 아니!
아니 나니?
어, 있음. 가봉이, 가봉이, 가봉이 있음. 가봉쿤. <laughs>
나이스!
Nice nice nice. 한 명만 집 지켜야 되는데.
내가 지킬게.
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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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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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